안녕하세요. 손쌤TV의 손지석입니다. 여기는 상대온천 옆 저수지입니다. 바로 옆에 방곡지가 있는데 방곡지가 너무 좋아서 상대온천에서 여기를 방곡지처럼 만들어 놓은 저수지입니다. 만든 지가 얼마 안 돼서 깨끗하고 좋아 보였습니다. 여기서 차로 남천면 가는 고개를 가면 고개 정상에 삼성산 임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는 한 10대 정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서 남산면 대왕산까지 평길리 대왕산까지 차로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자전거나 바이크 걸어서 여행을 합니다. 자, 여기서 삼성산 임도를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밤에 비가 많이 와서 비교적 시원했습니다. 막 비가 개어서 공기도 맑았고 여기서 보는 남천면 정상은 정말 좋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는 소나무가 많습니다. 소나무도 많고 여기 가에 단풍나무를 심어 이제는 제법 큽니다. 더운 여름에 그늘을 가려줄 정도로 크기 때문에 여름에 여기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멀리 남천면이 보입니다. 길도 잘 닦여져 있습니다. 비포장 도로이긴 하나 걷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 삼성산 정상으로 가는 입구가 있는데 오늘은 임도만 걷는 관계로 그쪽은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여정은 4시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는데 2시간, 오는데 2시간.
한 6km 정도 갑니다. 6km 정도 가면 2시간에 가려면 좀 빨리 걸어야 돼서 오늘은 좀 서둘렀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양쪽에 녹음도 울창했고 바위 사이로 물도 많이 튀어나왔습니다. 이 산속에 물이 모여 흐르고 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양쪽으로 단풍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가을에 오면 정말 빨갛게 물들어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산의 사계가 정말 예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느 것 하나 뒤지지 않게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 듯 합니다. 일단 여기서 보면 땅을 좀 보면, 도로를 좀 보면 비포장 도로에 돌을 깔아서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포장했는 것보다는 자전거나 바이크가 좀 불편하겠지만 걷는 데는 훨씬 더 좋습니다. 양쪽에 나무를 좀 보면 단풍나무인데 이제는 제법 커서 그늘을 만듭니다. 여름에 한창 여름에도 이 안을 걷다 보면 시원하고 바람도 많이 불어오는 것 같습니다. 삼성산 임도에서 평기리 대왕산 임도까지 이게 노선인데 10km 이상 갑니다. 꽤 멀습니다. 이게 아침에 일찍 나서서 한 6시간 정도 계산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멀어서 저희는 반만 하고 반은 다음에 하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반도 차로 여기 올 수 있기 때문에 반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곳에 주차를 하고 거기서부터 대왕산까지 임도 여행을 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자전거가 있으면 한 대 준비해 와서 가시면 뭐 자전거로 가는 거는 뭐 얼마 안 걸리니까 한두 시간 내로 갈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추천합니다. 소나무도 많고 경치도 좋습니다. 바람도 시원하고 뭐 하나 나무랄